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부흥이반 강순옥 선생님이에요. 오늘도 신나는 공과 시간이에요. 우리 공과 시간으로 출발!
간식을 먹기도 하고 책을 보기도 하고 미술놀이나 쌓기놀이도 할 수 있는 이곳은 어디일까요? 여러분은 유치원에서 무엇을 하며 지내나요? 유치원에서는 어떤 약속을 지켜야 할까요? 여러분은 이런 약속을 잘 지키고 있나요? 유치원에서 지켜야 할 약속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도 꼭 지켜야 할 약속이 있어요. 하나님의 사람은 어떤 약속을 지켜야 할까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시내 광야에 도착했어요. 그리고 그곳에 장막을 쳤어요. 어? 그런데 모세는 어디에 있나요? 그림에서 찾아보세요. 모세는 시내산에 올라갔어요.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를 그동안 어떻게 인도했는지 너희가 보았다. 이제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또 나와 한 약속을 지키면 너희는 내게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거룩한 백성은 하나님만 섬기는 구별된 사람들을 말해요. 바로 하나님의 백성을 뜻하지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아주 특별하게 불러주셨어요. 하나님은 먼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과 어떻게 지내야 하는지 자세히 가르쳐 주셨어요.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하나님의 백성은 오직 하나님만 섬기며 살아야 해요.
너를 위해 우상을 만들지 말라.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을 어떤 모양으로도 만들어서는 안 돼요. 또 그것을 섬겨서도 안 돼요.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라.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려야 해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하나님의 백성은 주일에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해요. 하나, 둘, 셋, 넷. 이 계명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다른 사람과 어떻게 지내야 하는지 가르쳐 주셨어요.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나님의 백성은 부모님을 사랑하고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해요.
살인하지 말라.
하나님의 백성은 사람을 죽여서도 안 돼요.
간음하지 말라.
하나님의 백성은 자신의 아내나 남편이 아닌 사람을 사랑해서는 안 돼요.
도둑질하지 말라.
하나님의 백성은 다른 사람의 물건을 훔치면 안 돼요.
거짓말하지 말라.
하나님의 백성은 다른 사람을 속여서는 안 돼요.
다른 사람의 것을 탐내지 말라.
하나님의 백성은 다른 사람의 것을 욕심내서는 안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계명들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다른 사람을 사랑하라고 주신 거예요. 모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들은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약속했어요.
우리가 다 지킬게요.
선생님을 따라 외쳐보세요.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요.
준비물로는 풀과 하트 스티커가 필요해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이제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야 해요. 그림을 차근차근 살펴보세요. 어떤 그림이 있나요? 하나님의 백성은 누구를 가장 사랑해야 할까요? 맞아요. 바로 하나님을 가장 사랑해야 해요. 여기에 있는 네 계명은 모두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 지켜야 하는 것들이에요. 이곳에 하나님이라고 따라 써보세요. 한 주 동안 우리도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기로 다짐해 보아요. 선생님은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기 위해 아침마다 일어나서 기도할래요. 친구들도 지킬 수 있는 것을 한 가지씩 생각해 보세요. 친구들이 생각한 것을 이곳에 글로 적거나 그림으로 그려보세요.
그림을 차근차근 살펴보세요. 어떤 그림이 있나요? 하나님의 백성은 또 누구를 사랑해야 할까요? 맞아요. 다른 사람을 사랑해야 해요. 여기에 있는 여섯 계명들은 모두 다른 사람을 사랑하기 위해 지켜야 하는 것들이에요. 우리가 사랑해야 할 다른 사람을 이웃이라고 불러요. 이곳에 이웃이라고 따라 써보세요. 한 주 동안 우리도 다른 사람을 더욱 사랑하기로 다짐해 보아요. 선생님은 이웃을 더욱 사랑하기 위해 날마다 가족들에게 사랑한다고 말하기로 했어요. 친구들도 지킬 수 있는 것을 한 가지 생각해 보세요. 친구들이 생각한 것을 이곳에 글로 적거나 그림으로 그려보세요. 이제 선을 따라 적고 풀로 붙여 접어 세우세요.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주신 이 계명을 전해 들은 뒤 우리가 다 지킬게요 라고 약속했어요. 우리도 약속해 볼까요? 선생님을 따라 외쳐보세요. 하나님, 우리가 다 지킬게요. 한 주 동안 날마다 자기 전에 친구들이 다짐한 것을 잘 지켰는지 생각해 보세요. 그러고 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계명을 잘 지켰으면 이곳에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또 이웃을 사랑하는 계명을 잘 지켰으면 이곳에 하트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혹시 못 지켰다면 하나님 내일은 꼭 지킬게요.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해 보세요. 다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십계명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계명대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